아 씨발 왜 이렇게 세? 야! 이게 모데카이저야! 오, 멋있는데? 오, 씨발 존나 멋있어. 아, 당겨졌다. 족같다.
퍼스트 블러드.
아, 족같다! 씨발! 아니, 궁은 어디다 썼지? 말파 궁극기 강탈당함? 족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뭐, 어디서 있었던 거야?
설마 저거 말파 정글인가요?
족됐다, 이거.
땅땅땅. 동수칸 유죄.
또 왔어, 이 개새끼는 맨날 와! 이 새끼 top에 살아, 진짜! 뭘 맛집이야! 한 번 뒤졌구만, 씨발, 뭐 맛집이야, 맛집은! 조합으로 희망보자.
나는 동숙형 모델 흥할 때 궁 리액급 액션 나올 거 같.
그래, 쓰레쉬 피즈야? 피즈 존나 웃기네.
같은데 키키으.
조합 때문에 질 수가 억텐 지렸고. 근데 이미 써렌 나왔어. 야, 가서 맞고라치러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왜 이렇게 세? 야! 이게 모데카이저야! 이건 죽어야지!
당했습니다.
바이 씹새끼 존나 온다, top 진짜로. 근데 이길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바이 대단해. 칭찬해. 진짜로. 탑바락이야. 야, 이지야, 기다려. 구해주러 간다.
못한다는 사기챔 잡고 못하네 잘한다는 사기챔 빨보소 저분 11반대.
힘빠 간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제압되었습니다.
피지컬 좆되네, 이 새끼 이거? 플래시까지 쓰면서 난리 났네? 내가 이길 것 같죠? 느낌이 이길 것 같아. 내가 그러면 자, 한타 설계해보자. 궁으로다가 누구 소환할까? 탈론 같은 새끼들 소환하는 게 낫겠지? 이 새끼 소환해가지고 존나 패는 게 낫겠지? 탈론? 일로와, 이 개새끼, 일로와. 형이랑 싸우자. 정신 차리니까 왜 다 상대가 있네? 몰래 카메라인가?
여기 어디야, 씨발. 아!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데로 사일러스한테 지는거 쉽지 않은데 해내셨네요. 키키읒. 이것도 어떻게 보면 능력인듯요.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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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키키읒.
이거 누가 봐도 이즈레본 아니냐? 딜 봐봐. 16,000원 10에바잖아. 아니, 팩트는 팩트니까. 아니, 씨발, 2주로 16,000원.